네, 공항에 왔습니다. 공항에 왜 왔냐면 어, 지인이 얼마 전에 다녀갔는데 오토바이를 제가 빌려줬는데 그 오토바이 키를 어, 그냥 가지고 갔어요. 그래서 수속까지 밟고 안에 들어갔는데 오토바이 키 가져온 걸 그때 알고 여기 Lost and Find 보, 분실물 보관소 뭐 그런 거죠. 거기에 놔뒀다고 해서 찾으러 왔습니다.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물어보면 되겠죠. 공항이니까 영어가 통할 것 같아요. 공항의 중앙쯤에 Lost and Find 서비스가 있네요. 보니까. 오토바이 키는 찾아가지고 나왔어요. 어, 제가 지금 이제 일 년짜리 비자 갱신한다고 여권이 없는데 계속 여권을 여러 번 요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분실물 맡겨놓은 거 찾아가시면, 찾으러 가시면 여권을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어, 낮인데도 비가 조금씩 내립니다. 사실 낮에 비가 내리는 경우가 잘 없는데 오늘은 조금씩 내리네요. 낮에 내리는 비들은 확 내리고 이렇게 거쳐버리고 하던데 오늘은 조금 조금씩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비엔티안은 공사하는 곳들이 제법 많습니다. 여기 여행자 거리 근처에도 도로 공사를 계속 하고 있는데 우리 같으면 빨리 하고 이 불편함을 해소하려고 할 텐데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에 계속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완전 주요 도로이거든요. 여기도 여행자 거리. 근데 공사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열심히 여기 카페 일을 잘 합니다. 눈치도 조금 빠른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자기도 얼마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새로운 직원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네, 교육도 잘 시키고 일도 잘 시킵니다. 매니저처럼. 응, 네. 아, 그리고 우리 캔마니가 슈퍼를 하지 않습니까? 바로 앞에. 그래서 캔마니가 이거를 이렇게 딱 갖다 줬어요. 아, 한국 사람 뭐 좋아하는지는 <laughs> 대강 아는 것 같아요. 감자칩 종류가 여기 엄청 많이 있거든요. 그거하고 해바라기 씨하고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싸게 팝니다. 여기 과자도 쌉니다. 이 나라는. 그래서 이제 맥주 안주로 이렇게 드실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여기 이제 맥주도 팔고요. 우리 같이 술을 잘 못 먹는 분이 먹는 썸머비 맥주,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 비어라오도 맥주도 엄청 쌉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사 먹는 정도가 그냥 우리나라에서는 슈퍼에서 사 먹는 거하고 비슷하게 됩니다.
아, 오늘은 비니 쉬는 날이라서 라가 이제 새로운 직원 저기 어, 설거지하고, 네, <laughs> 설거지하고 이런 거 다 시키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음료 만드는 거, 음식 만드는 것도 다 도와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เป็นหยัง 석화 พนักงาน อยู่ลาว 어, เป็นหยัง ยาก ยากหลาย.
ยาก
제가 왜 새로운 직원 구하는 게 이렇게 어려운지 물어봤어요. เป็นหยัง ยาก 보 บ่ มีคน บ่มีคน
เขาเจ้าบ่ อยากมา เขาเจ้าบ่อยากมาบ่อยากมา
บ่อยากมา. 그래서 자기도 모르겠다고 합니다. 어, 왜 이렇게 직원 구하기가 힘든 건지, 어떻게 해서 막 이렇게 아는 사람을 통해서 다 구했어요. 그러니까 이 나라 사람들은 페이스북 이런 데 올려가지고 직원을 구하는데요. 연락은 많이 오는데 실제로 인터뷰는 안 옵니다. 야, 그것도 진짜 신기합니다. 그리고 오면은 혼자 안 오고요. 친구들하고 같이 오고. 이것도 좀, 야, 직업을 구하는데도 이렇게 부끄러워하고 약간 좀 경계심을 가지고 하는 거, 이런 것도 좀 신기한 거고요. 그래서 보통은 여기 있는 직원들, 친구들, 그 다음에 여기 매반 아줌마를 통해서 이제 직원들을 다 구했습니다. 또 저를 통해서 라가 오고, 라가 또 친구를 데리고 오고, 뭐 이런 식의 그 직원을 구하는 게 여기는 일상입니다. 네, 직원들이 먹을 음식을 사온 겁니다. 어, 이건 ຕຳໝາກຫຸ່ງ.
ไอ้ตำข้าวเปียก ตำข้าวเปียก ลูกซีนฮอทดอก อันนี้ต้มเลือด
ເຂົ້າປຽກ. 이건 니 쏨르앗, 똠르앗.
ต้ม
와, 일단 비주얼이, 네, 아, 안 먹고 싶은 비주얼이에요.
เว้า แต่ยาน เนาะ มันหลายแค่ บ่วง
<laughs> 한국 사람들에게는. 네, 직원들 다 같이 먹습니다.
เอามาหลายแค่ นั่ง นั่งนั่ง
네, 선지국 맑은 국처럼 보입니다.
บริสิ มหัน มา เจ็ดสิบพัน
이 ທັງໝົດ ເທົ່າໃດ야? เจ็ดสิบพัน, 어, 세 개 다 해서 팔만 깁이라고 합니다.
คิดว่า แสน ป่ะ
그러면 칠, 팔이 오십육, 한 오천 얼마 정도 하네요. 오천 원 정도 하네요. 요즘 환율로는. 네, 라하고 시장에 갑니다. 두리안이 먹고 싶다 그래서, 네, 오늘은 라가 운전을 합니다. 저는 뒤에 타고. 아, 맨날 내가 뒤에, 내가, 어?
ว่า คือบ่เอา นี่ไป คือบ่เอานี่ไป
어, 차 타고 가자는데 안 된다 그랬어.
ไม่ไป
그래, 오토바이 어디 타고 가야지. 오케이, 바이.
โอเค
응, 응.
오토바이 운전 다 잘합니다, 여기 라오스 사람들은. 요즘 폰시누안 밤거리입니다. 옛날에는 밤이 되더라도 여기 폰시누안은 한인거리라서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걸어 다니기도 하고 삼삼오오 모여서 이제 맛있는 거 사 먹으러 가기도 하고 했는데 지금은 어, 이렇습니다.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불빛도 많이 없고, 아, 많이 변했어요. 곧 또 풀리고 선거 끝나고 유월이 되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다시 오겠죠. 요즘 오월인데도 시원합니다. 비가 자주 와서 그런지 저녁이 되면은 선선합니다. 오토바이 타고 다닐만 합니다. 여기는 한인거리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팍슨몰에 사람이 많을 것 같았는데 별로 없네요. 요즘 뭔 행사를 많이 안 합니다, 팍슨몰에는. 어, 이렇게 저녁 여덟 시 이후가 되게 되면은 팍슨몰 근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행사할 때만 사람이 좀 있습니다. 어, 오늘 비가 조금씩 내리려고 하네요. 보니까 요즘 비가 자주 옵니다. 여기는 네, 서울 마사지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토요일 저녁인데 가장 붐벼야 할 곳들인데 조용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 요 일대 과일들을 많이 팔았는데요. 요즘은 돈 되는 두리안만 거의 팝니다. 요 세 집들이. 이 집이 좀 싸다고 합니다. 어, 사람들 제일 많아요. 여기에 두리안 사는 사람들. 아, 두리안을 이렇게 많이 갖다 놨어요. 어, 가격 적어 놓은 거는 똑같은데 싸게 판다고 하네요. 이 나라 사람들 두리안 좋아합니다. 요즘 중국 사람들 두리안 많이 좋아한다고 하는데 키로당 지금 구만 구천 깁 하네요. 이렇게 싸놨는데 이거 얼마 하냐고 적어놨냐면 이거 삼십사만 깁, 어, 세 개짜리는 오십이만 깁, 뭐 이십이만 깁 이렇게 다양하게 적어놨습니다. 어, 오, 세 개짜리 오십이만 깁이면 얼마입니까 이거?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겁니다. 이 앞에 있는 거 이런 거는 한 이만 원 정도 하는 거고요. 갑자기 비가 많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어이구, 아무거나 빨리 사고 가면 되는데 빨리 안 사요. 여기 두리안들은 크기가 좀 작아요. 근데 다 익은 것 같아요. 그래도 파는 거 보니까. 비가 많이 내려서 내린 김에 바로 옆집 여기 맨날 먹는 데입니다. 여기 이런 거 냄느앙 파는 곳에서 조금 먹고 비 피해서 가려고 했는데 비 오니까 문 닫아 버렸습니다. 장사 그만한답니다. 비가 많이 와서. 아, 거기에 마쳤다고 해서 옆에 있는 믹수 아이스크림 집에 왔는데요. 아이스크림도 다 팔렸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 개 시키고요. 두 개도 안 된대요. 그래서 한 잔 먹고 비 그치면 가야겠습니다. 비가 아직도 덜 그쳤어요. 내리고 있어요. 여기 비가 조금 내렸는데 잠겨 있습니다. 물에. 그리고 야시장은 비가 와도 네, 중간중간에 그냥 어, 비닐 조금 더 치고 열려 있네요. 근데 손님들이 없습니다. 조금 내리는데도 그냥 집에 가자고 합니다. 비 맞고. 우야, 비 맞고 가야 하나요? 비 맞고. 네, 여기 오늘 일요일이거든요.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여기 공사장이 조용합니다. 지금 이제 삼 층을 올려야 되는데 이 층 상단에 보는 어, 공구리를 쳐놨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진행이 안 되고 있어요. 진행이 안 되는 이유가 보니까 요즘 비가 자주 와요. 그러니까 공사하는 소리가 거의 안 들립니다. 여기 앞에 맞은편에 공사하고 있는 것도 가끔씩 비가 내리니까 더 더디게 진행되는 것 같아요. 어, 저녁이 되어서 오랜만에 라도 오늘 쉬는 날이거든요. 일요일이라서. 그래서 피자 같이 먹으러 가자고 하니까 외식을 안 하려고 하네요. 이 친구들 외식 문화가 잘 없어요. 그래서 여기 어, 그냥 사가지고 가려고 어, 왔습니다. 피자집에. 근데 와, 일요일이라 그런지 피자집에 사람이 엄청 많아요. 자리가 없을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여기 내 앞에 온 손님들도 기다려야 한다고 합니다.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밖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 손님들도 제법 있고요. 밖에는 에어컨이 없는데 오늘 시원해서 밖에서도 먹을만 하네요. 피자집 차릴만 한데요. 근사하게 차려놓으면은 아, 사람들이 정말 물밀듯이 밀려옵니다. 사실 그렇게 맛있는 피자는 아니에요. 그냥 한 중간 정도 되는 피자인데, 도우가 얇은 피자인데, 사람들이, 이 나라 사람들이 외식을 갈 때가 어린 가족들끼리, 그러니까 가족 전체가 어, 외식할 데가 없어서 그런지 엄청 많이 옵니다. 가족 단위로. 피자를 사왔습니다. 같이 먹어야죠. 아, 이거 포치즈 피자인데 제가 좋아하는 피자 사왔어요. 피자 아무거나 사도 된다고 해서 사왔어요. 아, 오늘은 쉬는 날이라서 화장도 안 하고, 화장 안 하고 촬영하는 거는 괜찮다고 하네요. 생얼굴에 자신이 있나 봐요. 저는 포치즈 피자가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라하고 같이 지낸 지도 좀 됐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나이 차이가 많은 어, 친구들하고 지내는 게 괜찮냐고 물어보고, 또 상대방은 괜찮은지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뭐 지내는 저희 입장에서는 별로 불편함은 없어요. 근데 이제 상대방은 아닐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저는 그냥 나이 차이 상관없이 성격의 차이나 사실은 성향의 차이라고 보는데요. 그래서 한번 많이 물어봐요. 괜찮냐고. 나 아사이깝 오빠 보펜양 오빠 타올레오 보펜양 음. 아, 빠이 반짜오 톱 아, 퍼메 짜오 보펜양 피능 보보펜양 보펜양.
บ่เป็นหยัง
음. 그러니까 부모님하고 만나는데도 별로 나이 차이나 그런 부분들도 괜찮다고 하거든요. 저는 이제 부모님 만나러 갈 때 나이를 보통 이제 우리나라 분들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거를 많이 신경 써야 하세요. 그래서 나이를 조금 이제 바꾸시죠. 아, 좀 어리게 만들죠. 어, 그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제 나이를 그대로 다 얘기를 해요. 그래도 그 나이 때문에 이제 힘들어하거나 하는 모습들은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살아가는데도 나이 때문이 아니라 성향의 차이 이런 것 때문에 사실 문제가 될 때는 있어도 나이 때문에는 힘들어하는 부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살아가면서 느끼는 것 중에는 문화 차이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극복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문화의 차이가 좀 큰데 이 문화의 차이 중에서 이제 뭐라고 콕 집어서 얘기하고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면 좋겠지만 약간 쉬는 거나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정도를 넘어갈 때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를 해도 좀 적당히 하면 좋다고 생각하잖아요. 잠을 자도 적당히 많이 자고 술을 마셔도 적당히 마시고 뭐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여기 나라 사람들은 뭐 라뿐만이 아닙니다. 어, 생활 속에서 쉬는 날 있잖아요. 잠을 자기 시작하면 하루 종일 잠을 잡니다. 쉬는 날. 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는데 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정도가 심하고요. 또 술을 마시잖아요. 이 나라 사람들 술을 마시면 또 하루 종일 마시는 사람도 있습니다. 생일 잔치를 뭐 그날 밤늦게까지 아주 새벽까지 하는 건 상관없는데 이 일, 삼 일 할 때도 있습니다. 아, 맥주를 마시는데 우리는 뭔가를 일 차를 먹고 이 차를 가고 이렇게 하는데 이 나라 사람들은 이제 가게에서 잘 먹는 게 아니라 집에서 술을 마시기 때문에 어, 맥주를 마시기 시작하면 하루 종일 마십니다. 잠잘 사람 잠잤다가 오고 볼일 볼 사람 갔다 오고 이렇게 하는데 그 생활 전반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다 일일이 이렇게 찝을 수는 없지만 그런 부분들이 조금 많아요. 네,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이해해야 되는 폭이죠. 우리가 여기 라오스에 와 있기 때문에 한국식으로 그걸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처음에 이해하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문화라고 쉽게 받아들이고 어떤 분들은 이제 다른 사람은 그래도 되는데 나하고 같이 사는 사람들은 너 한국식으로 좀 바꿔줘. 이건 이렇게 해야 돼. 이건 또 예의를 지켜야 돼. 기본적인 둘이 살더라도 또는 아니면 어디 가게 되면 누구를 만나게 되면 이런 걸 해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그런 부분들을 조금 많이 격식을 차리거나 어느 정도껏 했으면 좋겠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에게는 아마 어, 같이 살아가는 부분들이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겁니다. 라, 세뻐. <laughs> 버셉, 버셉. 맛없다고 하면서 이거 한 판에 여섯 조각 돼 있는데 세 조각 거의 다 먹었어요. 맛없어도 잘 먹네요. 깨끗이 잘 <laughs> 먹었습니다. 둘이서. 맛있네요, 이 집. 여기 라오스에서는 이 집이 제일 맛있어요. 이 집 어디냐면 폼페이. 폼페이 피자입니다. 어, 캔마니 아파트 근처에 있습니다. 그리고 라한테 친구들 만나고 하는데 같이 가고 하는 거는 사실 괜찮냐고 물어보면은 그것도 아무 이상 없다고 그래요. 라, 아, ไปนำกัน 오빠 พบหมู่เจ้า บ่เป็นหยัง 음, บ่อาย.
오빠 ຂີ້ຮ້າຍບໍ່ อาย.
오빠 หล่อแล้ว 오빠 handsome.
<laughs> 제가 음, 나이 차이 괜찮냐고 물어보니까 괜찮다고 그러고, 내가 못생겼는데도 괜찮냐고 하니까 괜찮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별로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그 나이에 대해서 민감하게 신경 쓰고 하는 여기 문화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래도 이제 우리 여기 오신 분들은 우리나라에서 살아온 그런 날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제일 먼저 신경 쓰는 게 나이더라고요. 나이가 괜찮은지 그걸 많이 물어보시기도 하고, 또 그거가 신경 쓰여서 어, 가족들 만나러 갈 때 내 나이를 몇 살로 해야 되는지, 몇 살로 설정해야 되는지 어, 고민하시는 분이 많으신데, 저는 제 생각에는 그냥 솔직하게 자기 나이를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오빠 ห้าสิบสาม ปี ບໍ່ເປັນຫຍັງ ບໍ່ເປັນຫຍັງ. 오십 세도 괜찮다고 합니다. 나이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라오스에 오시면. <laughs>